자, 임광빈 위원님, 시장이 노잼이라면 어떤 종목 보는 게 좋을까요?
제가 방금 노잼이기 때문에 네, 우리 좀 섹시한 종목을 찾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신규 상장주인 금양그린파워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양그린파워는 상장하기 전 IPO 단계에서 증거금이 5조가 몰렸습니다. 5조 원이요, 5조 원. 현재 금양그린파워의 시가총액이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3천억입니다. 3천억짜리 기업. 이 상장하기 전에는 10,000원이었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500억이 안 되는 가격, 시가총액의 기업에 5조 원이 몰렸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인기가 뜨거웠다라는 것이죠. 자, 이 기업이 오늘 종가가 26,000원에 형성됐어요. 근데 이 26,000원이 가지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공모가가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따상이라는 게 있죠. 증거금 5조가 몰리게 되면 보통 따상을 가게 됩니다. 공모가 대비 2배로 시초가를 형성하고 거기서 상한가를 들어가게 되면 10,000원에 2배면 2만 원, 2만 원에 30%면 26,000원이 되는 거예요. 원래 이 기업은요, 월요일 날 26,000원 갔어야 돼요. 근데 왜 못 갔냐? SVB 은행 파산 때문에. 그래서 못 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6,000원에 온 겁니다. 아직까지 기회가 아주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와 관련된 타이밍 여러분들 정말 잘 잡으셔야 됩니다. 일단 1차 목표가는 3만 원을 말씀을 드리겠고 손절은 22,000원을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신규 상장주 타이밍 여러분들 잘 노리시기 위해선 이 방송 이후에 제가 무방을 하는데요. 그때 다시 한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그린 파워입니다. 정말 새내기, 따끈따끈한 새내기 주고 공략에 있어서의 그 타이밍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보다 입체적인 가격 전략은 잠시 후 무방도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급등왕 위원께서 어떤 종목 주목하고 계신지 들어볼게요.
근데 지금 요즘 잘 나가고 있는 섹터입니다. 로봇.
로봇.
네, RS 오토메이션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설명을 좀 짧게 드린다면은 로봇 모션 제어 쪽에 그다음에 그 제어 장치에 볼 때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 그러니까 로봇 핵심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말이죠. 지금 그 시간 관계상 바로 차트를 바로 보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이 바닥을 확인했죠. 충분히 가격 조정을 보였고요. 뭐 지난번에 제가 요즘에서 14,000원에서 한 매수인 드린 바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한 60% 올랐었는데 그 이후에 충분히 조정 보였습니다. 보이나서 지금 현재 파동상 보시면 주식은 파동을 그렸는데 1파가 나오고 나서 2파, 지금 현재 진행 뭡니까? 이 3파동의 초입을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직전 고점단 돌파했죠. 그러면서 거래량 증가의 모습. 자, 이제 나는 간다 이런 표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내일 시초가에 접근 가능하고요. 1차의 목표 가격은 19,000원, 네, 손절 라인은 11,000원으로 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RS 오토메이션. 요즘 뜨겁고 뜨거운 로봇 관련해서 함께 지금 진입 가능하다라는 관점 모아볼 종목입니다. 19,000원 목표가 제시해 주셨으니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